안녕하세요. 경북 안동 삼신당 공보살입니다.
여자 사주를 한번 들고 와봤는데 한번 봐주세요.
부채가 안 피지노. 우리 할매가 좀 요망하다 그런다. 누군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나무 가정을 깼나 불륜이라 뭐 오해되는 거로 뭐 성격은 좀 털털하고 활발하고 조금 자유분방한 성격, 외로움도 잘 타고 항상 좀 사랑에 갈구하는 거, 재물이 없는 것도 아니고 사는 그 환경이나 위치가 나쁜 것도 아닌데 항상 뭐가 2%가 부족해.
네.
이 사람 자체도 화려하게 살아야 되고 만인의 꽃이 되라 했거든. 아니면은 공부를 엄청 많이 하거나. 아 근데 이 사람도 이렇게 보니까 좀 시끄럽다.
이 사람 주변이요?
주변도 시끄럽고 구설도 많이 오르고, 아 자꾸 못된 년 나쁜 년 이래.
네. 보시기에 옆에 남자분 있을까요?
근데 결혼은 올해 안에 할 것 같은데.
네.
그런데 그 사람하고도 결혼을 한다 하더라도 백년백필은 안 돼 보이는데 왜 자꾸 우리 할매가 남의 거라 그래?
네.
왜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는 소리 알지? 내게 아닐 적에는 남의 거는 무조건 다 커 보여. 누구든지 간에.
네네.
근데 그게 막상 내게 되잖아?
네.
그러면 절대 안 커 보이겠지.
빼앗았다.
그러니까는 남의 거라는 소리가 나오고 이 소리가 나오겠지.
올해 운은 좀 어떨까요?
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지. 올해는 그냥 운이 반반이야. 구설에도 좀 오르라 했고 눈물 콧물도 조금 짜라 했고.
네.
근데 그 반면에 지가 택했는 길이니까는 감수는 해야 된다는 소리도 나오지.
그렇죠, 그렇죠. 이분들이 사귄 기간이 좀 길까요? 아니면 좀 짧을까요?
짧은 것도 아니고 긴 것도 아니야. 뭔가 모르게 자꾸 애매모호한 거? 그 만나는 기간이라든가 만나는 장소라든가 뭔가 모르게 자꾸 있지. 애매모호한 게 있잖아. 기분 나빠.
공개해드리고 좀 더 질문해볼게요. 이분은 배우 최여진 님이신데요.
아휴, 한숨 나온다.
동상이몽 프로그램에 예비 신랑분과 함께 출연하시는데 구설이 좀 있어요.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. 일단 남자분이 이분보다 7살 많고 한번 갔다 오셨어요. 이혼하시기 전에 이분의 와이프와 이분과 최여진 씨 셋이서 밥을 같이 먹고 5일 동안 같이 생활하고, 그래서 불륜이다 아니다 이런 의혹들이 있는데.
참 관계 복잡다. 나는 이혼하고 만났다고 보지는 않아. 각본 짜고 뭐 대본 만들면 뭐 자기들 원하는 대로 가겠지만은 이혼하고 만난 것처럼 보이지는 않아.
네네. 결혼하시게 되면 결혼 생활에 좀 나쁜 일은 없을까요?
좀 시선들이 곱지 않잖아.
그렇죠, 그렇죠.
뭐 방송에 안 나오는 것 같으면 모르겠지만은 전 국민한테 또 전파 다 탓을 끼고 암만 이거 갖다 포장하고 저거 갖다 포장한들 그게 사람들 눈에 그게 곱게 보이겠냐고.
그렇죠. 그렇죠.
요즘 사람들은 취미가 물고 뜯는 건데
전 와이프분의 심경은 좀 어떨까요?
좀 착잡하겠지. 이 사람하고 또 같이 한솥밥을 먹었던 사이인데 아무리 있지 뭐 이혼을 하고 만났다 한들 내가 모르는 여자 같으면 그런데 내가 알던 사람이면 그 누구도 그 마음은 있지. 아프지.
왜 최여진님은 이런 남자를 좋아하게 된 걸까요?
아니 그래, 내 안경을 좀 빌려줘야 되는가. 아니 인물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 몸매에 그 키에 그 재력에 내가 아무리 이 사람이 수백만 장자를 하더라도 나는 이거는 아니라고 보는데 결론은 딱 한 가지야.
그러니까요.
아랫도리 궁합이 좀 잘 맞아.
다른 궁합은 안 맞을까요?
성격이라든가 이런 것도 둘이 안 맞는 거는 아니야.
이분이 배우시잖아요. 향후에 약간 작품 운 같은 건 있을까요?
할배 또 이렇게 속 시끄러운데 또 운이 또 있어갖고 또 작품은 할라나. 아이고 참 내한테 곤란한 질문을 또 한다. 그래도 이분은 어디 가서 빌고 다니는 동 조상이 조금 이렇게 받쳐주고 도와주는 운이 있어. 그래서 영 이대로 내려앉지는 않아. 뭐 작품도 아마 또 소식이 올 거야. 어디 뭐 드라마를 한다든지 그 예능 말고 다른 쪽으로도 조금 이렇게 좀 소식이 올 것처럼 보이네.
조상님이 도와주시는데 남자분은 조상님이 안 도와주셨을까요?
아유 야예, 고마 그 아랫도리 궁합 맞아보면 고마 땡이다. 뒤져도 가가 조직의 쓴맛을 봐야 되고 빤스 고무줄이 끌어져야 그것도 끝나는 거다. 봐라, 맞지?
다른 조심해야 될 건 없을까요?
뭐 지금 뭐 따로 조심할 게 뭐가 있겠나. <laughs> 도마 위에 생선이 돼갖고 지금 이러쿵저러쿵 이 소리 저 소리 듣고 있는데 그래도 운세라든가 그런 게 나쁘지는 않아. 구설이 오래 가지는 않을 거야.
잘 사시려면 좀 어떤 부분에서 잘 맞춰 나가야 할까요?
이혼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은 남자보다는 여자 쪽에서 조금 이렇게 질려서 살다 보면은 그 누구나 사랑의 유통기한은 그닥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는다. 그러니까 이게 아니다 싶으면 빨리 또 깨야 되는데 또 대중의 눈이 무서워서 못 깨고 살다 보면은 또 힘든 일도 있겠지. 뭐 어차피 뭐 같이 살기라고 뭐 공표 다 했는데 뭐 인지사 뭐 이러쿵 저러쿵 해봤자 뭐가 있겠나마는 그래도 이양지사 그래 머리 올리고 살 것 같으면은 탈 없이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